안녕하십니까, 택슬라 지도의 택사장입니다. 금일은 여기 서울 여의도 CCMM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백일 지하 육 층에 비치되어 있고, 어, 여섯 대가 있으며 회차 시간은 십 분, 그리고 십 분당 천 원이 부과가 되고 음식점이나 카페 이용 시 한 시간 무료 주차가 됩니다. 여기는 그 과거에, 아니, 그 초창기에 만들어진 브이쓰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삼 년 구월 기준에서 분당 오백칠십 원 그렇게 부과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제가 처음 가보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의도에는 지금 두 군데가 있고, 여의도 아이에프씨 지하 칠 층, 그리고 지금 여의도 CCMM 지하 육 층 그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. 보자. 지금 여기가 다 가는데 국민일보 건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자, 보자. 지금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CCMM 맞네요. 지하 주차장. 자, 어디 있지? 여기서 또 오른쪽. 아, 저 있네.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테슬라 슈퍼차저가 총 여섯 대 보입니다. 지금 사십팔 킬로미터 남았고 이십일만 킬로미터가 거의 다 됐습니다. 도킹. 자, 슈-, precondition을 하고 왔기 때문에 이백오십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일 킬로미터 줄었네요, 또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전을 한 세 번 정도 시켰고, 그래서 지금 원래 육, 구십 퍼센트가 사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찍혔는데 지금 삼백팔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찍히네요. 아, 지금 슈퍼차저도 지금 백삼십 킬로와트, 나름 precondition을 하고 왔긴 했는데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이거는 일단은 지하 육 층에는 화장실이 안 보입니다. 지하 쪽에 화장실이 있는가?
지하 일 층 문이 닫힙니다.
어, 아니네. 식당. 제가 봤을 때 어, 지하 일 층.
지하 일 층, 지하 이 층 취소.
지하 일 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상가가 있고 화장실은 여기 있네요. 지하 일 층 내려오면 바로 화장실. 자, 정산하겠습니다.
일, 이, 삼, 오. 요금은 삼천 원입니다.
와우.
주차 요금은 할인권 또는 신용카드로 정산하여 주십시오.
아, 밥집 할인을 안 했네요. 일단 <laughs> 결제하겠습니다. 음, 이걸로 안 되나? 다시 오겠습니다. 카드로 찍어야 됩니다. 자, 지금 십구 분 정도 충전을 했고 이백이십오 킬로미터 충전이 됐네요. 대략 금액은 만 원. 이제 충전을 마치겠습니다. 아, 지금 신용카드가 없어서 올라가서 결제를 하겠습니다. 십구 분 정도 충전을 했고 <clears throat> 지금 최종 결제액은 만 이백육십 원 결제가 됐습니다. 주차 요금은 지금 삼천 원 정도 나왔고, 어, 어, 그러면 회차 시간이 지금 없는 걸로 나오는데. 네, 고맙습니다. 얄짤없이 삼천 원 결제하고 나가고 있습니다. 음, 그러면 총 지금 한 이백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충전을 하고 만 삼천 얼마가 나온 걸로 보입니다. 그, 그 주차요금 삼천 원 포함해서 서울 한복판에서 충전하는 거 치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상 여의도 씨씨엠에서 테슬라 지도의 택사장이었습니다.